校旗の掲揚を行います。
동해바다 건너서 야마도 간 거룩한 우리 조상의 좋은 자리 아침 저녁 몽카도카 우리의 전나은 도근자리 한국에 하고.
第4試合は3時40分開始の予定でございます。第4試合は3時40分開始の予定でございます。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ませ。
안녕하세요. 생활밀착형 컨텐츠 크리에이터입니다. 지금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교토국제고 일본 고시엔 고교 야구 우승 소식, 앞부분에 교토국제고의 교가를 들으셨겠고 이게 1절이고 2절이고 3절이고 4절입니다. 이런 가사로 이루어진 교가고, 눈에 띄는 건 밑에 보시면 대한의 자손, 불꽃같이 타는 마음, 이국 땅에서 어두움을 밝히는 등불이 되자. 그리고 첫 구절이 굉장히 감명 깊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동해바다 건너서 야마도 땅은 거룩한 우리 조상 옛적 꿈자리, 이런 가사로 시작이 되는 교가입니다. 지금 교토국제고가 일본 고교야구 전국 1등을 했는데, 교토국제고는 재외 한국인 학교예요. 폐교 직전까지 갔다가 20여 년 전 야구부를 설립을 하고 수십 년 저조한 성적을 내다가 2021년 4강을 달성하고 이번에 우승을 찍었습니다. 근데 특이한 건 현재 남학생이 68명이 있다고 하는데 61명이 야구부예요. 일본은 야구라는 종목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스포츠이자 고등학교 클럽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교토국제고 출신 중에 한국에서 프로 야구 선수하고 있는 분도 있어요. 신성현, 오두철, 황목치승, 정규식, 현도현 선수 여기에 나오죠. 나무위키에 이렇게 있는데 히로시마, 한화, 두산 출신 신성현 선수, 오두철 선수 기아, 황목치승 LG, 정규식 선수 LG, 현도현 선수 두산과 롯데 출신이고, 현도훈 선수는 2023년부터 계속 입단해 있네요. 근데 이 고교 일본 야구 어느 정도냐면 한국어 교가가 전국 NHK, 이건 교가를 마지막에 부르고 이 생방송에 울려 펴지게 하는 게 일본 고교 야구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NHK 이 고교 야구 고시엔 경기는 전 경기가 생중계될 정도로 굉장히 관심이 많은 방송이에요. NHK거든요. NHK는 일본 방송협회입니다. 요 NHK. 그리고 현재 지금 이건 한국에서도 지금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거고 컨텐츠가 막 쏟아지죠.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일본 생방송에서 한국어 교가가 울려 퍼지는 겁니다. 상당한 상징성이 있죠. 지금 현 정부가 국민 정서와 반대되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 소식이 들려서 더 그 소식이 퍼지고 있어요. 일본은 구글을 잘 안 쓰고 야후 재팬을 쓰는데 여기에서도 교토국제고교 교가 이게 4절 풀 버전을 검색하시면 이런 사진들이 막 나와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일본 고교 야구팀 전국에 약 4,000개가 있다고 합니다. 4,000개, 어마어마하게 많은 팀이 있죠. 본선에 진출하려고 수많은 경기를 해요. 근데 결국 49개의 팀밖에 진출 못하거든요. 이게 대진표예요. 이 대진표 어마어마하죠. 이 고교 대회가 단 한 번이라도 패배하면 고시엔 결승은 갈 수 없습니다. 전승을 해야 돼요. 그만큼 헬 중에 헬이라고 소문이 정평이 나 있고 이 나무위키에도 평이 그렇게 돼 있어요. 고시엔 흙을 만져보지 못하는 일본 고교 야구팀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이게 거의 꿈의 경기예요. 고등학교 야구팀 선수들한테는. 그래서 일본에는 전국에 약 4,000개의 팀이 있고 12만 명의 선수가 있어요. 고교 야구에. 근데 단 49개만 진출을 합니다. 반면 한국은 90개의 고교 야구팀밖에 없죠. 근데 교토국제고는 이걸 우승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교토국제고라는 존재 자체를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모릅니다. 근데 이걸 해버린 거예요. 이 지금 현재 61명의 남자 야구팀 이 학생들은 그걸 해낸 거예요. 한국의 교토국제고라는 존재를 알린 거예요. 그리고 일본 전국에 그걸 알린 거예요. 그래서 대단하다는 평밖에 나오지 않아요. 일본 전국구 방송에서 라이브로 한국어 교가가 울려 퍼진다는 이 사실 자체가 감동과 감명을 준다는 거예요. 입소문을 타고 현 시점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소재. 이게 2012년 봄 고시엔 개막식 사진이라고 하는데 이거 선수들이 도열해 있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한 경기 한 경기 하면서 공 하나하나 던지면서 얼마나 손 떨리고 할까요? 교토 국제중고등학교는 교토 소속이고 면단은 이렇고 상대팀 칸토 다이이치 고등학교는 동도쿄 소속이고 선수 명단은 이렇습니다. 연장 접전 끝에 결승 결과가 정해졌죠. 2대1로 고시엔 우승 타이틀을 교토국제고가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한참 조사하면서 아 진짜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저라는 사람도 일본 고등학교 야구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 이런 교토국제고라는 재외 한국인 학교가 있는 사실조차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 소식을 단 한 번의 우승으로 널리 알린 거예요. 그리고 고시엔 구장에 흙 담는 절차가 있는데 이게 일본 야구 중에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선수들이 무릎 꿇고 흙을 담고 있죠. 비닐봉투로 보여요. 제 생각이지만 이걸 하면서 상대팀도 그렇고 이 교토국제고도 그렇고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대장정이거든요. 매스컴에서도 사진을 많이 찍죠. 굉장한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일본 고교야구의 특징은 프로 야구로 진출하려는 학생들보다 그 클럽 활동에 정신이 강해요. 한국과는 좀 다르죠. 한국은 90개의 고교 야구팀이 프로 입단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래서 일본 고교 야구의 특징은 어떤 사고 한 번이라도 터지면 그 해에는 고시엔을 경기에 이제 참가하지도 못하고 심지어 다음 해에 참가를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고교 야구는 예의를 굉장히 중시합니다. 불미스러운 사건, 뭐 프로 야구에서 보여지는 그 선수들끼리 싸움, 그게 벌어지면 양측 다 바로 실격이에요. 그만큼 예의를 중시하는 거고, 고교 야구의 정신, 그러니까 프로 진출하는 것보다 고교 야구의 정신을 강조하는 야구 행사입니다. 경식 야구부라고 돼 있는데 교토국제고는 1999년 경식 야구부를 창단을 했어요. 이런 영역들이 있고, 교토국제고등학교의 위치는 어딘가? 일본이 훨씬 크죠. 대한민국은 여기 있고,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일본 거의 중앙에 있어요. 오사카시 옆에 들어가서 교토시가 보이죠. 교토시에서 확대를 계속하면 좀 그 주변에 산들이 있고 절들이 많고 신사라고 하죠. 좀 외져 있어요. 여기 교토국제중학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주소하고 내용들은 이렇고, 이 재외 한국인 소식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교토국제중학고등학교를 많이들 아세요. 대한민국, 저도 그렇지만 대한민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학교가 있다는 그 존재 사실 자체를 잘 모르죠. 위치는 이렇습니다. 교토시의 어떤 산에 이게 좀 둘러싸여 있는 위치 이렇고, 교토국제고등학교의 교가가 이게 많은 분들이 편집하고 이융남 이사장님, 교장 백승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교토국제고교의 공식 채널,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300명가량 있었거든요, 구독자가. 그 사이에 올리지 않았어요, 영상을. 최신신 보면 10개월 전이죠. 근데 학생들이 해낸 거예요. 학생들이 본인의 모교를 우승 한 번으로 전국적으로 일본에서 유명하게 만들고 그 소식을 한국까지 전한 거예요. 진짜 대단한 거예요. 진짜 대단한 거예요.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이 학교법인 교토국제학원에 입학하시고 한국어, 영어, 일본어 3개 국어를 목표로 하는 학교예요. 남학생은 68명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61명이 야구부입니다. 연혁은 1947년 개교하고 한국 정부가 교토 한국중고등학교를 인가를 했어요. 1965년에. 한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학교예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교토국제중고등학교를 2003년에 인가를 받습니다. 정식 개교는 2004년이고요. 많은 유명 대학교에 입학을 하게끔 하셨고, 연세대, 막 고려대, 한양대, 이화여대, 성균관대 입학을 해요. 소프트뱅크 출신 야구 선수도 배출하셨고 경희대도 입학을 하셨죠. 이 사이트는 일본어, 한국어, 영어 모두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1년 이벤트 학교 생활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한국어 능력 시험이 눈에 띄어요. 10월에. 그러니까 한국어를 배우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교과 과정에도 있고 시험도 보고 내신 성적에도 반영이 되고 한국어가 그런 학교입니다. 재외 한국인 학교예요. 학교 시설은 이렇고요. 다도실에서 일본 문화도 배우고 정보실, 한국어와 마찬가지죠. 이런 정보실, 컴퓨터도 배우고 진로 지도실 이런 것도 있고 테니스 코트 있고 실내 야구 연습장이 여기서 연습을 하세요. 경식 야구부. 우천시에서는 이쪽에서 한다고 합니다. 기숙사도 있고요. 좀 외져 있는 학교다 보니까. 그래서 학교 후원을 어떻게 되냐 막 문의하는 분들이 쏟아진다고 해요. 그만큼 이 학생들이 해낸 거예요. 제가 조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여기에 있는 다양한 정보들, 링크들 모두 본문에 남겨드릴게요. 와, 여기 썸네일도 계속 기사가 쏟아지고 영상도 쏟아지고, 한국계 교토국제고 고시엔 첫 우승, 이 소식이 와 대단하네요. 여기 나오죠. 야구로 뭉친 교포들, 빛나는 한일 청년들. 관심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경기예요. 프로 야구를 입단하려고 하는 한국의 고등학교와는 다릅니다. 그 의미가, 상징적 의미가 있는 고교 야구 행사예요. 일본 야구 꿈의 무대라고 돼 있죠. 기적을 썼다. 동해바다로 시작.
아, 멋있네요. 연장 끝에 우승했다. 요 모습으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제이메구 요 채널인데 영상 하나로 이렇게 구독자를 확보하고 다른 우승 확정 순간 교가 울려 퍼질 때 이 첫 영상이 19만 3천을 돌파했어요. 그만큼 관심이 많은 이슈예요. 요 영상도 제가 링크 남겨드릴게요. 오늘은 가깝지만 먼 나라 일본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그거 소개해드렸고 진짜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여기 모든 영상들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소식 전해드리는 생활밀착형 컨텐츠 크리에이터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ご覧のように2対1で京都国際高校が勝ち優勝いたしました。ただいまから優勝いたしました京都国際高校の栄誉をたたえ、同校の校歌を演奏して校旗の掲揚を行います。
동해바다 건너서 야마도다
引き続き閉会式を行いますので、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ませ。